안녕하세요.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가면라이더 가이무 액션 피규어 시리즈 암즈 체인지 라이더 13번입니다. 바로 가면라이더 가이무의 최종 폼, 가면라이더 가이무 키와미 암즈입니다. 키와미 암즈는 가면라이더 가이무의 마지막 폼인데요. 전 이 제품을 전에 일본 여행을 갔을 때 한 400엔 정도에 구매를 했던 제품입니다. 이 제품 역시 암즈 체인지 라이더 시리즈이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과 호환이 가능한 액션 피규어입니다. 패키지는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조금 더 길이가 길고 키와미 암즈와 카치도키 암즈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박스 옆면에는 키와미 암즈의 모습이 보이고, 그리고 옆면에도 키와미 암즈의 모습이 있고, 뒤편을 보면 가면라이더 가이무 키와미 암즈, 그리고 다른 제품들과 연동되는 게 설명이 되어 있고, 별도 판매되는 가면라이더 가이무 오렌지 암즈, 바론 바나나 암즈, 류겐 포도 암즈, 잔게츠 멜론 암즈의 사진이 있습니다. 상단을 보면 다른 무기를 들고 있는 키와미 암즈의 모습이 보이는데, 극중 등장했던 키와미 암즈가 모든 암즈 라이더의 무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라이더들의 무기를 손에 들고 있습니다. 이 제품에는 가면라이더 가이무 키와미 암즈, 그리고 카치도키 암즈 부품, 그리고 화승대 등 DJ건 건 모드와 결합된 대건 모드가 들어있습니다. 이 무기는 카치도키 암즈에 들어있는 제품과 다르게 무쌍 세이버가 분리되지 않은 일체형으로 사출되어 나왔습니다. 가면라이더 가이무 키와미 암, 흉부에는 이렇게 모든 과일 형태가 안에 프린트되어 붙어있고요. 카치도키 록시드와 키와미 록시드가 색상은 없지만 조형이 굉장히 세세하게 잘 되어 있네요. 망토도 붙어있는데 망토 크기가 좀 작아서 아쉽긴 합니다. 관절 역시 어깨, 팔꿈치, 무릎, 손가락도 다 움직이고 목 가동도 가능하고 허벅지, 골반, 무릎, 발목까지 다양한 자세가 가능합니다. 무기는 이렇게 손에 장비할 수가 있죠. 극중 등장했던 키와미 암즈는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는 은색인데 이 제품은 장난감 시리즈여서 그냥 회색으로 사출되어 나왔습니다. 이 제품은 다른 암즈 체인지 라이더 시리즈와 연동이 가능한데 극중 등장하지 않았던 일반 갑옷들도 전부 호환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머리에 있는 부품을 분리를 하고 망토도 분리하고, 그리고 어깨에 있는 갑옷을 분리하면 조인트가 다른 제품과 동일하기 때문에 일반 오렌지 암즈나 바나나 암즈 등등 다른 갑옷까지 전부 착용이 가능합니다. 원래 이 키와미 암즈는 다른 갑옷들을 입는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제품에는 다른 기능이 추가로 들어있습니다. 바로 동봉된 카치도키 암즈 갑옷인데요. 이 갑옷들이 사출되면서 키와미 암즈로 변형되는 모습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키와미 암즈에다가 카치도키 암즈를 결합을 합니다. 이렇게 결합을 하면 어설프게나마 가면라이더 가이무 카치도키 암즈가 완성이 됩니다. 정면에서 보면 카치도키 암즈 느낌이 아주 조금 나기는 하네요. 이렇게 원래 키와미 암즈가 카치도키 암즈에서 이 갑옷들이 분리되면서 완성되기 때문에 이렇게 카치도키 암즈를 넣어준 것 같습니다. 뒤편에 있는 레버를 돌려주면 이렇게 갑옷들이 분리되면서 키와미 암즈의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다시 한번 결합을 하고 키와미 암즈, 이 가면라이더 카부토의 cast off 같은 그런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분리를 하고 등에 있는 부품을 분리하면 카치도키 암즈에서 갑옷을 벗고 나온 키와미 암즈가 완성이 됩니다. 그냥 이렇게 가지고 노는 겁니다. 이 키와미 암즈 같은 경우는 형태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repaint만 해도 충분히 더 멋있어질 것 같습니다. 키와미 암즈 세이야. 자, 가면라이더 가이무 키와미 암즈 액션 피규어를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제품은 다른 제품들과 다르게 카치도키 암즈 부품이 들어있어서 cast off에서 변신하는 가면라이더 키와미 암즈가 표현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 역시 고가의 피규어가 아니라 저렴한 장난감 라인으로 발매된 제품이지만 굉장히 세세한 퀄리티로 멋지게 잘 나온 액션 피규어입니다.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초창기에 가면라이더 가이무 오렌지 암즈를 시작으로 가이무 액션 피규어들을 보여드렸는데 약 2년, 3년이 흘러서 이 마지막 키와미 암즈까지 보여드리게 되었네요. 예전 영상과는 지금은 많이 다르지만 앞으로의 다양한 리뷰들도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가면라이더 가이무 액션 피규어 암즈 체인지 라이더 시리즈의 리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가면라이더 액션 피규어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가면라이더 가이무의 프리미엄 반다이 제품까지 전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